자, 그럼 이 내용도 알고 있을 거 아니야. 사물 인터넷, 그죠? 시작. 본문 사. The I O T and smart home sensor can also protect your home from damage. Can 앞에서 꺼내시고. 사물 인터넷과 스마트 홈 센서는 또한 protect 형광펜, from 형광펜, 금지 방해 from이라 그래서 protect 대신에 쓸 수 있는 단어들이 몇 가지 있습니다. 뭐가 있죠?
Prohibit.
Prohibit. 맞지?
네.
또 prevent.
Prevent.
쭉 나가다 보면 keep도 있다.
음.
그래서 손상으로부터 보호해 줄 수 있습니다. 막아, 손상을 막아줄 수도 있습니다. 뭐 이렇게 되겠죠. 됐나요? 이때 from이 중요한 거야.
예.
For example, 예를 들어 placing moisture detection sensor around the thing that might leak water, such as sink and boiler and drains, will 앞에서 꺼내죠. 자, placing이 여기서 배치하다, 설치하다야. 두다, 두다. 설치하다 할게요. Install하고 비슷한 뜻. 그 moisture detection sensor라는 게 이게 뭐라 그래? 그, 그, 그거, 그 습기 탐지 센터, 센서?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러니까 그 습기 탐지 센서를 around things, 뭐 주변에 이렇게 할까? 꾸며준다. 이런 것들 주변에 설치하는 것은, 그래서 아마도 물이 샐 수 있는 것들, such as는 뭐냐면 뭐뭐와 같은 이제 싱크대라든지 보일러라든지 drain 배수구와 같은 물이 샐 수 있는 그러한 주변에 습기 탐지 센서를 설치하는 것은 이렇게 되겠죠. 되게 복잡하게 보이지만 별거 아닙니다. 칼로 치시고요. Will save you a lot of future trouble. 어, 뭐 저기 구해줄 건데 너를 많은 미래의 문제점으로부터 구해주게 될 것입니다. 됐나요? Save 많이 나오네. 앞에 다 나왔었고 뒤에
이거, 이거 save 이거 사형식이에요, 이거.
사형식으로만 쓰여요.
음.
삼형식으로 전환이 안 돼요. Cost도 마찬가지고.
근데 a lot of 이게 그 직접 목적어.
네. 네. 간접 목적, 직접 목적 할 때 직접 목적어요.
근데 뭐뭐로부터 아니에요?
아, 너에게서 많은 어떤 문제점을 구해주는 거지.
Save가 원래 뜻이 뭐야? 절약하다도 있고 구해주다도 있고. 그래서 여기서 뭐뭐로부터라고 해석하는 게 여기서 의역으로 해서는 더 맞고요. 근데 일단 이제 문법적으로 본다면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앞에서는 뭐가 나왔으면 절약시켜준다 했었어. 너한테 시간이나 어떤 노력, 돈 이런 것들을 절약시켜줄 것이고, 여기에서는 너한테 너에서부터 이런 많은 문제점으로부터 너를 구해주게 될 것이고. 됐죠? 그거는 save의 의미가 좀 다양하다 보니 그래요. 됐나요? If the sensors, 자, 그 다음 문장. If the sensor detect many, any, any leak, 만약에 그 센서가 어떠한 누수, 누수를 감지를 한다면 they will, 이 센서들은 quickly notify you so that 형광펜 칩니다. 떨어져 있으면 목적이고요. 아, 목적이란다. 결과고요. 붙어 있으면 목적이었죠. 뭐 하기 위해서죠. You can stop the leaks and prevent them from become bigger problem. 너는 새는 것을 막을 수가 있고, 그리고 역시 더 큰 문제가 되는 것으로부터 그들을 예방해 줄 수 있다 이거죠. 자, 만약 누수가 감지를 한다, 누수를 감지를 한다면 그들은 notify가 알리다 뜻이니까 너한테 재빨리 알린다. 뭐 하기 위해? 네가 그 누수를 stop, 뭐 막을 수 있게 하기 위해서. 그리고 이때 prevent는 앞에 stop과 지금 병렬 구조가 되겠네. 막을 수 있게 하기 위해서. 더 큰 문제로부터, 그들이 더 큰 문제로부터 막을 수 있게 하기 위해서. 맞죠? 그것들이 더 큰 문제로 번지는 것을 막을 수 있도록 재빨리 당신에게 알려줄 것이다. 다른 거 없고요. 네. Prevent 목적어 from ing 요거 주의하시고요. 뒤에 갑니다. Furthermore, 뭐죠 이거? 뿐만 아니라 게다가 더욱이 이런 거 좀 주의. With a smart security system, 스마트 보안 시스템으로 you can enjoy a new sense of certainty and control from anywhere any, at any time. 너는 어 이거 확신이죠. 그리고 통제죠, 통제.
자, anytime은 언제, anywhere는 어디서나. 우리나라 말에서는 언제 어디서나인데 여기서는 anywhere가 먼저 나오네. 맞지? 그래서 from anywhere at any time, 언제 어디서나 확신과 통제력의 그러한 감을 향유할 수 있고 누릴 수 있게 된다. 즐기다 뜻이죠. 됐죠? 빨간 펜입니다. 별표 하나 칠까요? 저번에 시험 문제 나왔지만 또 나온다. 확인. Uh, not only can this secure system alert you and the police of the break-in, but it can also allow to you to you to use your phone to monitor uh, your home remotely. 자, 이거 도치구문이제.
음.
그죠? 원래 this secure system can alter 이게 나오죠. Alert. Alert 뜻이 뭐냐면 경고하다, 맞나? 경계시키다. 오케이. 이 보안 시스템은요, 경계를 시킬 수 있대요. 너와 경찰들에게, 너와 경찰들에게 어, break in이 침입이래. 이러한 security 시스템은 너와 경찰에게 그 침입에 대해서 경계를 시킬 수 있을 뿐만 아니라 it can also allow, 이거는 허락 어 이거 하게 해주는데 remotely가 아까 뭐라 그랬냐면 원격으로 했죠. 원격으로 너의 집을 모니터가 감시하다죠. 뭐로? 너의 핸드폰으로 너의 집을 원격으로 감시할 수 있도록, 휴대전화를 사용해서 너한테 감시할 수 있도록 해준다. Allow 형광펜 치시고요. 목적어 to 부정사가 요놈이죠. 너의 핸드폰을 사용하게 해준다. 뭐 하기 위해? To monitor 하기 위해, 감시하기 위해 너의 핸드폰을 사용할 수 있게 해준다. 됐죠? 자, 질문요. 아직까지도 시제에 관련된 건 안 나왔고요. 오케이, 여기까지.